네, 그리고 이 조비의 고릴라팟 이 모바일 리그 시스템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어 약간 다리를 꺾으면은 셀카식으로 이용을 할 수도 있어요. 음, 저도 지금 여기 위에 비와이엠엠 원 보야 마이크를 얹고 있고, 이 고프로, 아니 고프로래, 조비 모바일 리그를 지금 이렇게 약간 꺾은 상태로 들고 어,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충분히 돌아다니면서 어, 네, 셀카를 찍으면서 뭔가 멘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저기 보시면 제 카메라 보이시죠? 저기에, 네, 저기 제 카메라가 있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꽤 괜찮은 장비입니다. 뭐 이렇게 들고 찍을 수도 있고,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나무에 걸거나 이런, 이런 곳에 감아서 네, 또 사용을 할 수도 있고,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돼요. 그래서 저는 주변 분들한테 적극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.